천팔백사십오 년 영국 런던. 북극을 향해 두 척의 거대한 함선 에이치엠에스 에러버스와 에이치엠에스 테러가 출항합니다. 대서양과 태평양을 잇는 꿈 북서항로 완전 개척을 위해 백이십구 명의 선원, 삼 년치 식량, 최신 장비와 증기 추진까지 모든 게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해 여름 그린란드 인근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된 후 두 배와 선원들은 흔적 없이 사라집니다. 삼 년 후 수색대가 발견한 것은 부서진 유물, 버려진 캠프, 그리고 시신 일부. 캐나다 이누이트족의 증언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굶주린 백인들이 얼음 위를 헤매고 일부 시신에는 끔찍하게도 절단과 조리 흔적이 있었다는 것. 과학자들은 납중독, 괴혈병, 저체온증, 기아가 이들의 목숨을 앗아갔다고 분석했습니다. 놀랍게도 이천이십일 년 디엔에이 분석을 통해 킹 윌리엄 섬에서 발견된 유해 중 한 구가 원정대원 중 한 명으로 밝혀졌습니다. 에러버스호는 이천십사 년, 테러호는 이천십육 년에 발견되었지만 왜 두 배는 멀리 떨어진 곳에서 발견되었을까요? 킹 윌리엄 섬 해안에서 발견된 승무원의 메모에는 알 수 없는 단어들이 적혀 있었는데 마지막 순간 그들은 무엇을 보았을까요? 북극의 얼음 속에 잠든 백이십구 명의 영혼, 프랭클린 원정대의 미스터리는 아직 풀리지 않았습니다.